자, 중간에 또 내용이 끊겨가지고 다시 한번 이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혀가 조금이라도 더 길면요, 발음하는데 굉장히 좀 빠르고 부드럽고 유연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혀가 짧게 되면은 아무리 그거를 막 발음하려고 해도 발음이 좀 잘 안 돼요. 어떤 거냐면은 우리가 말하면 그냥 또박또박 말하면 이거잖아요. When there, there, th니까, 그죠? 근데 이게 특히 미국 사람들 같은 경우는 발음을 빨리 하다 보면은 이 T자 발음이 D자 발음이 되고요. 이게 더 빨라지면 R자 발음처럼 리을 발음이 돼버려요. 그래서 요 TH도 결국에는 이 T 계열이잖아요. There 하니까, 그죠? 디귿자 계열이잖아요. 그죠? 요게 요 when의 마지막에 나와 있는 n, n하고 이제 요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발음이 안 되는 거죠. 안 되면서 바로 N, E, Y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they are로 안 들립니다. 안 들려요. 물론 이제 미국 사람들도 또박또박 발음하라 그러면은 when they are 이렇게 얘기하겠죠. 근데 빨리 얘기하다 보면요, when they are 이렇게 되는 거예요. When they are. 그래서 무슨 말이지? 이렇게 이해를 못할 수가 있는데 이 언어라는 것은 그렇잖아요. 앞에 이미 someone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someone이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someone은 그들이잖아요. 그들. 누군가. 그렇죠? 누군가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이 someone이 내용상 그들로 해갖고 나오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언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어느 정도 좀 넘겨지는 것도 있어요. 기존에 이제 들어왔던 것들, 익숙했던 것들. 그래서 이런 말이 나오면 이런 말이 나오겠구나. 저런 말이 나오면은 이렇게 나오겠구나. 하는 것들은 어느 정도 우리가 이제 그 경험상 알고 있기 때문에 굳이 또박또박 다 듣지 않더라도 그냥 어림짐작으로 안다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요걸 이제 문법적으로 이제 하나하나씩 쭉 발음 구조상으로 이렇게 치고 들어가면은 이 T가 이제 발음이 안 되면서 when에 나와 있는 그 N하고 요 EY하고 같이 발음해서 nay, nail 이렇게 되는 거예요. nail. 근데 그것도 잘 안 들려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안 들리고 또 우리가 그걸 발음을 하기가 되게 힘든 이유가 혀의 길이의 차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도 그런 이제 어떤 한계가 좀 있기는 해요.
제가 이제 일본어 강의도 하고 있지만은 일본 사람은 그래도 이제 우리와 같은 이제 동양계 사람들이기 때문에 발음 자체가 어렵진 않아요. 근데 이 영미권 같은 경우는 어쨌든 저희들보다 이제 키도 크고 혀도 길고 하니까 샬라샬라 하는 그런 <laughs> 말들이 우리 동양인들이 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발음들이 좀 있어요. 물론 이제 반대로 또 우리 한국어 또박또박 말하는 거 이런 것들을 어려워하죠. 혀가 긴 사람들은. 그런 또 장단점이 있긴 한데 자, 그런 식으로 이제 이해하면 됩니다. 그래서 speaking까지 한번 들어볼게요.
During our student council meeting, she was taking too long to make her point, so I had to jump in to finish her sentence.
Oh no, you shouldn't interrupt someone when they're in the middle of speaking.
그렇죠. 네. 그냥 they are 요 자체가 안 들려요. 네. 그리고 얘만 들리는 거죠. 왜 하면서 in the middle of speaking. 그렇죠? 아니, 이런 것들도 이제 어느 정도 넘겨짚고 이해하고 넘어가야 된다. 그런 식으로 이제 보시면 됩니다. 자, I know, 알아요. 알죠? 저도 누군가를 방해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 알죠. But she kept talking about so many details. 자, keep ing 하면 이제 계속 뭐뭐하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그런데 그녀가 계속 talking about 얘기했어요. So many details. 너무 많은 디테일하게. 너무 많은. 너무나 많이 얘기했어요. 그런 얘기죠. 너무나 많은 디테일한 것들을. 디테일한 것들에 대해서. 너무 깊이 들어갔다는 얘기죠. 그렇죠? Still. Still 여전히 그런 얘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접속사로 쓰이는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That's not polite. 그것은 예의 바른 게 아니다. Polite가 예의 바른 그런 뜻이죠. 예의 바른 게 아니다. How do you feel? 자, would가 나오잖아요. If가 나오잖아요. 과거가 나오잖아요. 그럼 이제 가정법 과거가 되는 거죠. 그렇죠? 가정법 과거. 가정법 과거지만 현재처럼 해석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How do you feel? 너 어떻게 느낄래? 그런 얘기죠. 너 어떻게 느낄래? If you were her. If you were her. 너가 그녀라면. 그렇죠?
그랬더니 I'd probably be upset, be upset, be upset 하면 upset, 엎어버리는 거죠. 그렇죠? 엎어버리는 거죠. 화가 난 거죠. Be angry, 그렇죠? I'd probably, probably 아마도 be upset. 이것도 마찬가지로 I would의 축약형이죠. I would, 여기 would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여기 이제 그런 얘기죠. 쉽게 말하면 if 내가 그녀라면 if I were her, 여기 이제 생략된 거죠. If I were her, 내가 그녀라면, 그죠? 그래서 가정법 if 절이 생략된 거지만은 의미상 들어가 있기 때문에 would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I'd probably be upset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까지 한번 들어볼까요?
I know, but she kept talking about so many details.
Still, that's not polite. How would you feel if you were her?
자, if you were her. 빨리 발음하죠, 그렇죠? How would you feel if you were her? If you were her. 그래서 한 번에 이제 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
I'd probably be upset.
I'd probably be upset. 그리고 이제 항상 이제 감정을 실어서 외워주면 더 좋죠. 그래야지 이제 언어가 살아있는 언어가 되는 거니까. 예를 들어서 알아요. I know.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감정을 집어넣고 외우면 더 좋죠. 그죠? 우리가 쉽게 말하면 연극 배우가 된 것처럼 감정을 실어서 영어 대사를 하더라도 감정을 실어서 놓게 되면은 훨씬 더 살아있는 영어가 되는 거죠. 그냥 I know, but she kept talking about so many details 이런 식으로 이제 무미건조하게 외우면은 살아있는 영어가 아닌 거죠. 그렇죠? 그래서 I know, 알아요, 알아요. But she kept talking about so many details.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짜증 섞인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면은 좀 이제 그게 더 살아있는 영어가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 다음 볼까요? Exactly. Exactly는 정확히 그런 얘기죠. 정확히. 그런데 이제 예, 이게 대화에서 이제 exactly 하면은 맞아 그런 얘기죠. 맞아. That's why. 자, that's why. 자, that's why. 자, 그것은 뭐뭐이기 때문이다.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의역을 하는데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That's why 나오면 그래서. 그래서.
항상 대체적으로 직독직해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방법이요. 그런데 그래서예요. 그래서 that's why, 그래서 when someone's talking, 자, 누군가가 말할 때 you shouldn't cut them off. Cut off도 마찬가지입니다. 잘라내는 거죠. 잘라내는데 cut off니까 잘라서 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Off니까 저쪽으로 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잘라서 버리지. 잘라서 버리는 거 뭡니까? 쉽게 말하면 누군가 막 얘기하고 때 끊는 거죠. 그렇죠? 끊어서 저쪽으로 보내는 거죠. 그렇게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쉽게 말하면 cut off도 마찬가지로 interrupt하고 같은 말이죠. Interrupt. Interrupt나 jump in. 그렇죠? Jump in. 끼어드는 거죠. 자, exact 맞아. 그래, 맞아. That's why 그래서 누군가 얘기할 때 너는 끼어들면 안 돼. 방해하면 안 돼. 그런 얘기죠. You shouldn't cut them off. You're right. 자, exactly처럼 you're right도 마찬가지예요. 너가 맞다. 그러니까 아버지 말이 맞다. 그렇죠? I guess. 자, 내 생각에 추측하다죠. 내 생각에 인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하라고 그랬죠. 그래서 I guess I didn't see things from her point of view. 자, I didn't see things. Things는 이제 어떤 물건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어떤 상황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상황을 보지 못했어요. 그런 얘기지. 그런 얘기죠. 그렇죠? From her point of view. 그녀의 관점에서. 그녀의 관점에서 상황을 보지 못했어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you're right. I guess I didn't see things from her point of view. 그랬더니 아빠가 So, how about letting others finish what they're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요게 이제 생략이 되면서 T하고 what they're 이렇게 되는 거죠. What they're saying next time. 자, 그래서 그러면 how about 뭐뭐 하는 게 어때? Let이 이제 허락하는 거죠. 그렇죠? 다른 사람이 finish 끝내도록 허락해 주는 거 어때? 그러니까 끼어들지 않고 계속 말할 수 있게 해주는 거 어때? What they are saying, 그들이 말하는 것, 그들이 말하는 것을 finish 끝내도록 허락해 주는 거 어때? Next time, 다음에.
오케이, 좋아요. Thanks, Dad. 고마워요, 아빠. I will apologize to her tomorrow. Apologize가 이제 사과하는 거죠, 그렇죠? 그녀에게 to 전치사 to를 씁니다. 그래서 I will apologize to her. 그녀에게 사과할 겁니다. Tomorrow, 내일. 자, 그래서 내용이 이제 뭐 어려운 내용은 아니었는데 이제 여기서는 조금 이제 그 이 대명사들 발음하는 거 그런 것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것들이 발음을 해도 잘 안 돼요. 들리는 것도 잘 안 들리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그 근본적인 그 혀의 차이, 혀의 그 놀림, 속된 말 혀의 놀림이죠. 혀의 놀림 그 차이이기 때문에 이런 게 안 들린다고 해서 전체 내용을 포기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안 들리는 게 분명히 있어요. 그게 영미권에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은 자연스럽게 이해가 되는 건데 우리는 그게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차이를 이해를 하시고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고 편안하게 공부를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우리 외국인이잖아요. 외국인이 어떻게 미국 사람보다 더 말을 잘할 수가 있어요. 그건 일단은 no가 되는 거예요. No. 그래서 걔네들보다 더 잘한다, 잘해야겠다 이게 아니라 기본적인 의사소통이 될 정도로만 공부를 하자. 이렇게 마음 편안하게 먹으면은 오히려 공부가 더 수월하게 되죠. 자, 그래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면은 1번이 답이 되겠죠. 그렇죠? 1번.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빠의 말에 집중했는데 아빠가 어디서 얘기해요? 여기서. 여기서 얘기하죠. 여기서. 그렇죠? 요 중간 정도까지만 딱 들으면은 뭡니까? 답이 어느 정도 나와야죠. 그렇죠? 다른 것들은 뭐 볼 필요 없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마지막 부분 한번 더 들어볼게요.
Exactly. That's why when somebody's talking, you shouldn't cut them off.
You're right. I guess I didn't see things from her point of view.
So, how about letting others finish what they're saying next time?
Okay, thanks, Dad. I'll apologize to her tomorrow.
자, 그 부분 한번 더 들어볼까요? What they are saying, 이거. 저 위에 부분 있죠? What they are saying.
Letting others finish what they're saying Talking, you shouldn't cut them off. Not polite. How would you feel if you were her?
I'd probably be upset.
Exactly. That's why when somebody's talking, you shouldn't cut them off.
You're right. I guess I didn't see things from her point of view.
So, how about letting others finish what they're saying next
What they saying, what they saying 이렇게 나오죠.
time?
Okay, thanks, Dad. I'll apologize to her tomorrow.
자, 그래서 잘 안 들린다고 해서 그 부분에 너무 필이 꽂혀 있지 말고요. 그런 거는 안 들릴 수밖에 없다. 우린 차라리 그냥 발음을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What they are, what they are 이런 식으로 또박또박. 그럼 또박또박 발음한다고 해서 못 알아듣진 않죠. 오히려 더 잘 알아듣는 거죠. 자, 그러면 요거를 다시 한번 들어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들어보세요.
2번. 대화를 듣고 남자의 의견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Ellie, you seem down. What's on your mind?
Well, Dad, Tiffany and I got into an argument at school.
You two are so close. What happened?
During our student council meeting, she was taking too long to make her point, so I had to jump in to finish her sentence.
Oh, no. You shouldn't interrupt someone when they're in the middle of speaking.
I know, but she kept talking about so many details.
Still, that's not polite. How would you feel if you were her?
I'd probably be upset.
Exactly. That's why when somebody's talking, you shouldn't cut them off.
You're right. I guess I didn't see things from her point of view.
So, how about letting others finish what they're saying next time?
Okay, thanks, Dad. I'll apologize to her tomorrow.
자, 이렇게 해서 이제 listening 2번이 이제 분석이 됐는데요. 여기서 이제 키포인트는 안 들리는 거에 너무 집착하지 말라는 거. 그리고 전치사는 약하게 발음하면 된다는 거. 그래서 그리고 이제 go 대신에 이제 get, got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쓴다는 거. 어저께 제가 얘기했죠. 별도의 동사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get하고 take하고 have 요걸로 많이 대체가 됩니다. 그거는 이제 어저께 미국의 역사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그래서 get, take, have 요 세 가지만 잘 활용하면은 웬만한 그 표현들을 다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안 들리는 거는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고, 요거를 자꾸 걔네들 발음하는 식으로 이제 따라간다기보다는 그냥 또박또박 공부하는 게 좋아요. Man there, 근데 이제 자꾸 이제 when they are를 자꾸 이제 발음을 이렇게 빨리 하다 보면요, they가 이제 사라져 버리죠. 그래서 when they are, they are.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 T하고 EY, when they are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파일을 제가 그 유튜브에 이제 그 강의를 이제 요 내용들을 올리고, 그리고 이제 저희 그 학원 카페 또 블로그에 이제 제가 글을 다시 또 올리는데, 그때 이제 그 대본하고 파일들을 이렇게 같이 첨부해서 올릴 테니까 아무튼 이제 출력해서 대본을 달달달 외우듯이 해가지고 방송을 계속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listening은 어떻게 보면 트레이닝이에요. 트레이닝. 우리 운동하는 것처럼 해야 돼요. 반복, 또 쉬고, 반복, 또 쉬고, 안 들리면 계속 듣고, 안 들리면 계속 듣고. 근데 계속 들어도 안 들리는 게 있어요. 거기에 너무 실망할 필요 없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안 들리는 거는 그거는 이제 이 혀의 구강 구조의 차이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그렇게 발음을 할 수가 없어서 안 들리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발음을 하면요, 발음할 수 있는 건 다 듣습니다. 듣는데 잘 안 되는 것도 있다는 거, 그런 거 좀 잘 체크해 두시고, 다음 시간에 이제 3번 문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좀 이제 글씨를 좀 이렇게 좀 줄여가지고 한 화면에 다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이렇게 뭐 뒤죽박죽으로 쓰지 않고 한 화면에 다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할 테니까 다음 시간에 또 3번 문제로 만날 때까지 열심히 또 반복해서 공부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